아니, 그런데 왜 갑자기 농구를 하죠?
예, 오늘 요리를 해줄 분이 원광대 어학원에 다니는 학생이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마침 체육대회 중이었어요.
예.
누굴까 유심히 봤습니다. 방금 슛을 성공한 여자분일까요?
글쎄요.
아니면 스님일까요? 이 남학생일까요? 아니면 이 여학생일까요?
왔어요.
마침 경기가 끝나서 한 분께 여쭤봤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 오늘 무슨 경기 있었나 봐요.
예, 저희 지금 어학원 한국어 과정에서요. 1학기 마치고 체육대회 있었습니다.
예, 다름이 아니고요.
예, 예.
오늘 요리해 주실 분을 만나러 왔거든요.
아, 그래요?
저 이름이 칼이라고 했는데, 예.
아, 칼 루이스요. 예, 예, 있어요.
어디 있어요?
아, 저쪽에 쉬고 있는데요. 잠깐만 불러볼까요?
어디, 저기요?
칼!
칼!
칼 루이스!
칼 루이스요? 육상 선수 칼 루이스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예.
체육대회가 끝난 후 점심시간이 됐습니다. 일단 점심을 먹고 요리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 식사를 하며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
네.
이렇게 밖에 나와서 밥을 먹으니까 막 식욕이 돋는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네.
그런데 한국 음식 잘 드시나 봐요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?
아, 된장찌개.
된장찌개요?
네.
그 냄새 안 이상해요?
네, 이 외국 사람들이 보통 된장찌개 냄새를 좋아하지 않을
예, 이상하잖아요.
또 보니까 여기 김치도 되게 많이 갖고
텐데요. 한국 사람이 다 됐나 봐요.
네.
예, 게다가 이 매운 것도 잘
오셨는데 이거 안 매우세요?
예, 맵지 않아요.
먹는다고 합니다.
네.
네.
왜냐면, 인도 음식 많이 매운데, 많이 먹었어요.
김치 좀 보세요.
여기 보니까 여러 음식이 있는데 한국에서 음식 많이 드셨겠어요.
네.
혹시 되게 재미있었던 일 없으세요?
아, 있었어요.
어떤 일이요?
미역국 먹었을 때, 맛이 좀 이상해요.
미역국이요?
네.
<laughs> 소혀. <laughs>
When I ate 미역국, it tasted like a cow's tongue. So it was very strange to me, especially when I swallowed the seaweed. It was very hard to swallow.
저렇게 한국어가 잘 안 될 때는 영어도
So,
네.
사용하시더라고요.
very strange.
아, 그랬군요.
Yeah.
예.
예, 우리나라 나이로 23살 된 칼루이스의 고향은 양들이 뛰노는 뉴질랜드의 오클랜드 근처 해밀턴이란 곳입니다.
네.
이분이 칼의 부모님인데요. 칼은 2남 2녀 중 셋째입니다.
네.
뉴질랜드는 남한의 2.7배 되는 섬나라이고 주로 오클랜드가 있는 북섬의 인구의 75%가 살고 있습니다.
네.
백인들은 유럽계, 특히 영국계가 많고요. 원주민인 마오리족은 전체 인구의 9.4%를 차지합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것은 마오리족의 하카라는 건데요. 마오리족의 전통 춤입니다.
어휴, 좀 무서워요.
예, 의상도 간단하죠?
<laughs>
오클랜드 근처에 있는 로토쿠아에는 마오리족의 문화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자, 저렇게 저 춤은 눈을 크게 뜨고 혀를 내밀며 상대방을 위협한다고 합니다.
네.
예.
의상도 참 특이해요.
예, 무섭죠?
무서워요. 예.
<laughs> 자, 이제 칼의 기숙사를 구경해봤습니다.
아, 여기에요?
네.
예. 안녕하세요. 저 룸메이트인가 봐요.
네, 그 방작. 아,
근데 방 짝이면 방을 같이 쓰는 짝꿍이에요?
방짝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우리가 흔히 룸메이트라고 하는데
예. 여기 보니까
예.
이분들은 같은 방을 사용하는 짝꿍이란 뜻에서
책상이 있는데 어느 쪽이 칼
예.
방짝이란 말을
저기요.
책상이에요? 아, 책상을 보니까 여러 가지가
만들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
네.
우리말을 참 잘하는 편이에요, 저 정도면요.
있는데 여기 보니까 척척 한글 4단계라고 있는 책도 있네요.
예, 그런데 칼이 한국에 온 지는 4개월밖에 되지
네.
벌써
않습니다.
이야, 4개월밖에 안 됐는데 저렇게 말을 잘하세요?
4단계를 공부하나 봐요. 아유, 공부 열심히 하시는구나.
예, 대학 다닐 때 언어학을
예.
그 일기
전공했는데요. 뉴질랜드에서 1년 동안 강의를 들었다고 합니다.
매일 써야 돼요.
그래도 너무 잘해서 우리말을 잘하는 비결이 뭔지 물어봤더니 이
숙제도 하고 또 매일 뭐 했어요?
일기.
숙제를 잘하고
일기요?
네.
또 일기 쓰는 것이라고 하더군요.
일기도 쓰세요?
예.
일기까지요?
예.
그러면 제가요, 일기 좀 살짝 볼 수 없을까요?
예.
예, 조금만.
아, 예, 조금만 볼게요.
예.
예.
예. 그 여기 있어요. 예.
초등학교 다닐 때 일기 써서
가끔씩 안 써요.
예.
선생님께 검사 맡았던 기억들이 있잖아요.
4월 30일
네.
이 칼의 일기장에도 빨간 펜으로 선생님이 표시한 게 꽤 있었습니다.
목요일, 5월 1일 금요일. 그런데 일기에 왜 이렇게 막 빨간 글씨가 이렇게 막 있어요?
네.
예, 네.
근데 방짝하고 무슨 언어로 이야기를 해요?
아, 한국말로.
한국말로요?
네.
오, 이야기 잘 통해요?
예.
예, 그렇군요.
그냥 그냥
자, 그런데 오늘 요리를 하러 왔는데요. 오늘 할 요리가 뭐예요?
네. 아, 바나나 케이크.
바나나 케이크요?
네.
오, 그러면 바나나 케이크를 직접 요리해 주시는 거예요?
예.
근데 바나나 케이크면 오븐이 필요한데. 자, 어떠세요? 폼이 좀 나나요? 오늘 요리가 케이크이고 또 칼이 기숙사에서 살기 때문에 저희가 한 제빵학원의 협조를 얻어서 뉴질랜드 바나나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칼 준비됐어요?
네.
저는 모자가 좀 작았는데 칼은 모자가 좀 커 보여요.
네.
그래도 잘 만들 수 있죠?
네.
예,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죠.
만나주세요.
네.
네.
예, 그런데 만들기 전에 재료를 간단히 살펴볼까요?
네, 그렇죠.
예, 자, 이 주재료가 바나나죠?
네.
바나나가 좀 상해 보여요.
근데 보니까 껍질이 검은 걸로 봐서 좀 잘 익은
좀 이상해요.
근데 아닙니다.
바나나?
예.
그리고 이거는 좀 싱싱한 바나나인가 봐요.
약간 오래된 듯한 저 바나나가 단맛이 강하기 때문에 꼭
네.
그리고 여기가 밀가루,
필요하다고 합니다.
네.
버터,
그렇다고 상한 건 아닙니다.
예.
달걀, 또 이게 소다죠.
나머지 재료들은 보통 케이크를 만들 때 필요한 것들입니다.
베이킹 파우더, 설탕, 우유, 크림까지.
네. 근데 보니까 모두 흰색이어서 좀 넣을 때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예, 다 재료가 준비가 됐군요. 자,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?
네.
예, 그렇죠.
자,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죠?
바나나 케이크를 만드는 방법은요. 우선 잘 익은 바나나 껍질을 벗겨서 으깹니다. 그리고 한쪽에 버터와 설탕을 섞습니다. 따뜻한 우유에 소다도 한 스푼 뿌려주고요. 버터와 설탕 섞은 것에 달걀과 으깬 바나나를 넣고 다시 우유와 소다 혼합물을 붓습니다. 그 다음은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 섞은 걸 채로 거르는데요. 이걸 3회에 나누어서 바나나 반죽에 넣고 섞어줍니다. 케이크를 부을 그릇에 나중에 빵이 잘 떨어지도록 마가린을 발라줍니다. 그 다음 반죽을 그릇에 부어야겠죠?
네.
이때 빵이 부풀어 오르니까 중간 정도까지만 따릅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오븐에 180도로 20분 정도 구우면 1단계는 끝납니다. 네.
네.
자, 오븐에서 빵이 구워지고 있는 동안 칼과 함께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칼이 한국에서 사는 동안 그 한국 사람들의 식생활 중에서 이상했던 점 없어요?
네. 아, 있어요.
어떤 거요?
한국 사람들이 먹을 때 이렇게 먹어요.
어떻게요? 오, 이게 소리 내는 거요?
네.
그게 이상했어요?
예.
오, 그리고 또요? 어떤 게 있어요?
네, 삼채, 상추, 네, 상추.
아, 상추? 예.
상추에 불고기 넣고 다른 것도 넣고 그냥 이렇게 먹어요.
예. 그냥 손으로 이렇게 싸서 먹는 게, 그게 이상했어요?
네네네. 예.
오, 그렇군요.
예.
그리고 또 다른 건요?
한국에서는 어머니가 저녁 식사 혼자 다 준비하는데 뉴질랜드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어머니를 도와줘요. 예. 와, great! Look at that smell.
냄새가 참 좋았어요. 빵이 다 구워지면 빵을 그릇에서 떼어놓고 크림이 녹지 않도록 빵을 식힙니다. 그리고 크림을 바른 후 싱싱한 바나나를 올리고 그 위에 다시 빵을 올리면 완성이 됩니다. 맛있어 보이죠?
네.
네.
자, 이렇게 바나나 케이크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요, 이 빵만 40년 동안 만드신 전문가분을 모시고 이 빵의 평가를 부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오시죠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칼하고 제가 바나나 케이크를 만들어 봤거든요.
예.
예, 한번 맛을 보시고 평가 좀 내려주세요.
예. 예.
예.
제가
네.
이게 바나나 케이크입니까? 아주 맛있는데요.
아, 그러세요?
예, 예. 아주 잘 만드시고 참 좋습니다.
네.
예.
들이 먹다가 한 년이 죽어도 몰라요.
예, 최고입니다.
네.
예.
<laughs>